나는 심장이 없어.
없어.
나는, 어, 나는 심장이 없어.
심장이 없어.
그래서 아픔을 느낄 리 없어. 와, 리듬 게임 뭐야? 응?
꿀 이제
준수 보고 싶어.
아프다 말하면 정말 아플 것 같아서. 나?
그냥 김망고를 죽이면.
슬프다. 그냥 웃지, 그냥 웃지, 그냥 웃지.
뭐야? 하이? 밍님, 저 하나만 먹으신 거예요, 지금?
그런데 사람들이 우냐고 물어.
밍님?
이렇게 웃는데, yes.
밍님, 저랑 얘기 좀 해요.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, 지금?
주베르,
혼자 웃지 마시요.
주베르.
밍구랑 놀라는 척 하지 마라.
와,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.
하이?
냉각수, 냉각수 펌프, 냉각수 펌프.
하이?
와, 링카야?
졸리 하이? 어,
아, 이 새끼 범인이다, 이씨.
와, 김링카 미쳤. 야, 기밍군 썰린다. 기밍군 썰린다.
범인이다.
기밍군 썰린다. 냉각수 펌프 채우다가 기밍군 썰린다.
썰리다, 썰린다. 썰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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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려라.
썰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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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려. 기밍군 썰려, 기밍군 썰려. 기밍군 썰리게 돼 있어. 아니네, 좆됐네.
아니, 하나, 아무도 안 해?
아니네.
아니, 오리 뭐해?
아니, 뭐함.
오리 뭐함?
아니, 도도새 어디 감?
도도새 오림?
아, 리치는 죽었고, 망고 어디 갔냐? 망고가 죽었나?
아니, 냉각수가 어딨어?
아니, 여기 있다.
어디, 어디?
브라질.
빡치네? 안 돼, 안 돼.
아, 어디 갔니, 얘들아?
어, 뭐야?
어?
어?
뭐야?
내가 뭘 먹은 거야?
이게 진짜 개빡
어, 방금 뭐야? 차원 여행자 모임?
뭐냐 이거?
내가 뭘 먹은 거야?
어, 뭐야?
펠리컨 승리 모임?
기승이요.